자, 호리 먼저 질문해주세요.
그 방송을 보면요, 루나님 방송을 보면 루바나보라는 별명이 있던데 그거 진짜입니까?
내 내가 할라 했는데.
자, 오,
눈길에서 자꾸 사리가 보여.
아,
일단 루나님 답변하세요.
네. 내가 인정할 좀 됐다.
자, 답변해 주세요.
나, 나 바보 맞다.
와!
아, 바보다.
자, 여러분, 와,
자, 그러면 호리님 원하시는 답변을 들으셨나요?
너무 잘 들었어요.
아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재마.
그 닉네임이 루나 공공일 에이잖아요.
예.
저 뒤에 공공일 에이의 의미는 뭔가요? 음.
오너캐라는 게 맨 처음 만든 캐릭터잖아요. 일단 공공일도 첫 번째고 A도 첫 번째잖아요. 첫 번째라는 의미를 넣고 싶었던 것 같아요.
잠깐만, 여기서 좀 덧붙여서 말씀드릴 게 있다면 루나님은 저게 두 번째 캐릭터입니다. 그 전에 캐는 어떻게 되었나요?
묻었어요.
주, 주, 죽었어?
여기, 여기 아래에다가. 응.
아, 근데 혹시 아
야, 부정말 대지 마. 어이.
R K I L L 코리아.
<laughs> 나갔어.
야, 스스로를 킥했어 미친놈.
킥이다.
와.
와, 근데 죽기 전에 나간 거 개소름 돋네. 뭐
참고로 나는 시간 텀을 줄 줄 안단다.
축하해.
어쨌든 그렇습니다. 네, 재마님 원하신 뭐야 뭐야 나갔는데?
야, 킥했어 씨발. <laughs>
저 질문하겠습니다. 유일하게 루나님이 여기서 게임을 많이 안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만약 다른 게임을 하게 된다면 무엇을 하실 것 같나요?
게임 한다면 일단 저는 멀티플레이를 선호하고요. 샌드박스 게임 또는 모험 게임, 알피지 그런 거를 좋아해요.
공포 게임은 어떠신가요?
저리 가세요.
<laughs> 솔직히 여러분 저희 질문 의도는 그겁니다. 공포 게임 어때?
할 의향은 있거든? 의향은 있는데 나는 자네들의 고막을 지킬 자신이 없어요.
안 지켜도 되니까 그냥 할래?
내 심장도 지킬 자신이 없어.
그 나도 나도.
사실 우리 알바가 아니에요. 야, 근데 나는 공포 게임 나 현실에서 함부로 하면 안 된다.
왜?
나 무서우면 때려.
<laughs> 모니터 모니터.
아.
아니 모니터가 아니라 그 어, 옆 사람도 때리고 만약 귀신이 내 앞에서 왁 하면 놀래키면은 턱에 꽂을 자신 있어.
아, 옆사람을.
자, 그러면 보라님 질문해주세요.
음, 지금 광합성이란 걸 하긴 해요.
오.
얼마나 하세요?
가끔씩 밖에 나가가지고 베란다에서 스트레칭도 한 번씩 하고 있고 애초에
잠깐만 잠깐만 보라님 원하시는 게 그게 아니라
외출?
네, 외출이요.
얼마나 외출을 많이 하시냐고.
그렇게 베란다에서 햇빛을 섭취하시는 건 혹시 식물이냐고 물어볼 뻔했어요. 다육이 그런 거예요?
다육이가 없지 내가.
다육이야?
루바락 <laughs> 루바락이래.
그런 거야.
그래서 뭐 외출을 얼마 정도 하시나요?
다른 사람하고 약속이 없으면 외출 자체 그냥 안 해요. 그 시간이 아까워. 그림 그려야 돼.
미친 사람이네.
어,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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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나한테 왜 그래?
제발.
아!
보라님 원하시는 답변이신가요?
그래요. 그냥 이 인간은 햇볕을 받기 위해 가끔 베란다에 내놓는 식물 정도라 생각하고 살면 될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 다음은 보라님입니다. 마지막.
나네. 들어와.
자, 보라님 질문 순서는 저, 재마, 호리, 루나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컨텐츠 때 진행자 하실 건데 각오 한마디? 아니면 잘하실 수 있으신가요?
아, 일단 여러분들은 생각해 두셔야 되는 게 있어요. 내가 권력을 잡은 이상 정상적으로 진행되진 않을 거란 거.
못됐다.
어, 좋겠다.
못됐네.
편집자는 죽어나갈 거라는 거.
자, 그러면 각오 한마디만.
시청자 여러분들도 각오하세요.
어, 이건 선전포고지.
워후!
그
네, 그러면 저는 끝났습니다. 자, 재마님 질문해주세요.
그 캐릭터 외형이라든가 그런 거를 잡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나요?
이거는 제가 아주 한참 전으로 거슬러 가야 되는데 제가 어릴 때 일이었죠. 제가 엘에이에서 아 이게 아닌가?
아, 일단 그냥 제가 흰색, 검은색 이런 무채색을 되게 좋아했어요. 거기다가 여름보다는 겨울 좋아하는 편이었고 눈을 잘 볼 일이 없었고 눈 쪽 컨셉을 잡았다가 어, 눈 좋아하네? 신비로운 거 약간 마법 이런 것도 좋아하네? 어, 그런 컨셉 변경으로 가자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스킨은 이쪽이 만들었고
음흠.
<laughs>
지금 이제 쓰고 있는 프사라든지 이런 거는 이쪽에서 제 생일 선물로 어, 후원이 들어왔어요. 어, 도네이션 같은 거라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육 년 이상? 야, 아니다. 십 년쯤 됐겠네.
와 대기네.
와, 개기네. 어쨌든 자, 그러면 다음 재마 질문하시오.
내가 한 건데요.
네?
내가 질문했는데요, 난 이미.
얘가 한 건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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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
그 아 예.
어, 이 최초의 우주견 라이카. <laughs> 다음 차례는 너다.
자, 다음.
맞네.
준비하고 있어라.
자, 다음 호리.
저는 그냥 가볍게 하겠습니다. 보라님, 혹시 사람을 한강에 빠뜨려 본 적이 있나요?
음흠.
<laughs>
야.
아, 한강이라.
고민하지 마.
고민하지 말라고,
고민하지 마.
아이, 아니, 아니, 그 정확하게 말해야 될 게 있어.
고민하지 말라고.
꼭 한강이어야 돼요?
아, 일단 빠뜨렸으면 오케이.
일단 한강은 없어요.
그러니까 한강은 없다는 건 다른 데는 있다는 거잖아. 잠깐만.
아프대 그 뭐 그런 쪽에 있어?
아니 뭐,
아, 정답 스틱스강.
그
식사강은 죽음의 강 아닌가?
네.
그치, 이제 죽으면 거기로 가게 돼 있지.
그치. 어, 어쨌든 뭐 있을 수도 있다고 하네요. 호리님 원하시는 답변 맞습니까?
일단 무서워요.
아, 오케이.
아.
아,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지 뭐.
<laughs>
그러면 루나님 질문하십시오.
네. 참 하고 싶은 질문은 많은데 이걸 어떻게 걸러야 될지가 고민이네.
일단 뱉어봐요. 이 씨발 새끼 이런 거 아니면 돼.
아니 미친.
<laughs> 미친놈.
여기 삐처리 좀 넣어야 될 것 같은데.
미친.
본인이 보기에 본인은 지금 만족스러운 직장을 얻었나요?
아니요!
아니요.
라고 합니다. 예.
네 라고 합니다.
에, 보라님 지금의 직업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
아니 이게 대위가 포함돼 있어서.
안
어,
그러면 안 됨.
된답니다. 와.
네, 안 된답니다. 자, 루나님 원하시는 답변 들으셨나요?
받았어.
오케이. 벌써 이렇게 끝났는데요. 자, 저한테 추가 질문 있으신가요?
아니면 이번엔 단체 질문하고 싶은 걸 해보는 건 어떤가요?
어.
아, 자, 여러분 넷이 모두 질문하겠습니다. 제가 팀장한 게 맞다고 생각하세요?
네.
네.
예.
이하님 누가 해요?
왜요?
음.
자네 말고 누가 할 것 같은가?
그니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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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책임 없는 쾌락만 즐기고 싶어요.
그냥 결론은 그거 아니야.
우리는 쾌락이 좋아.
나 힘든 일 안 하고 그냥 촬영만 하고 싶다. 그거 아니야.
예, 쾌락적이에요 아주.
<laughs> 그치.
그, 그 시호님,
<laughs>
어, 그치.
님도 하고 싶잖아.
아, 자, 그러면 다음 재마.
그 다들 애인 있으신가요?
씨발놈이.
보자.
애들
예. 아
우리.
님들
어.
아하.
나한테 대체 왜 그래요?
몰라서 문.
그 본인 행동을 되돌아보시는 게 어떨까요?
<laughs> 예. 근데 솔직히 말하면 <laughs> 죄송합니다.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 호리한테 너무 뭐 그러는 거 아닌가 싶은데 여러분들 호리가 지금 촬영 안에서 저런 모습이지 촬영 밖에서는 얼마나 심각한지 모르실 거예요. 여러분, 오, 야, 야, 야.
어 야 활 날라온다.
일단은 좀 이십구 금의 말을 시작은 거의가 제라서,
하면 안 돼요.
어.
예, 여기 하면 바로 노란 배지 붙으니까, 예, 어쨌든 왜 그러시냐고요? 자신의 행동을 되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다음 루나님.
팀 만든 거 후회하세요?
네.
아니요.
아니요?
않죠?
네, 후회해요.
네, 후회하진 않죠.
맨날 해요.
네, 후회하진
아니요. 우린 안 해요.
나 안 들려?
않잖아요. 네, 후회 안 합니다.
우린 안 해요.
나 안
예.
야 넘깁시다.
들리냐고! 나 안 들리냐고, 이 개새끼들아!
보라님 질문.
그 저는 일종의 사명감도 가지고 있어요. 이 미친놈들을 여기 묶어놔야 세상에 풀리지 않을 거라는.
엑조디아네요. 나 엑조디아 모이면 안 되잖아.
<laughs>
<laughs> 엑조디아면 모이면 안 되지 임마.
안 돼.
야포 멸망이다.
어? 근데 루나님은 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후회하시나요?
나는 후회하진 않지. 난 오히려 즐거운 편.
나만 미쳤구나 지금. 나만 그냥 나만 힘드네 지금.
이 인간들 아니어서 너도 어차피 고통받을 팔자야. 받아들여.
음.
아, 편집자 구합니다. 돈 드릴게요. 하실 분.
저요.
돈 준다니까 하는데?
돈 주면 하겠지.
돈은 항상 옳다.
자, 보라님?
여기 모든 사람들이 모였다. 그리고 술자리를 갖게 됐다. 가장 고기 많이 굽고 있을 것 같은 사람.
보라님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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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상하긴 했지만 이 새끼들 나 고기 셔틀로 보내.
텍스.
<laughs>
아니 본인이 자처하실 것 같아.
어
어.
어, 자처하실 것 같아.
그니까.
감히 나보다 고기를 맛있게 구울 수 있는 놈이 아니면은 난 내 직계를 줄 수 없다.
조만간 또 모이면 고기 한번 사 먹자.
그래, 아, 좋다, 좋다, 좋다.
그렇게 나는 이 질문을 밑밥으로 술 약속을 잡는 데 성공했습니다, 여러분.
<laughs>
이야, 계획적이네.
와 개쩌네.
야하!
어쨌든 그렇게 마무리가 됐네요. 일단 여러분들 이 마크 영상이 아니라도 재밌는 영상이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. 롤 영상이 올릴 수도 있고요.
님들아 오버워치나 하실?
뭐마?
질래?
아니야, 와, 와, 와.
<laughs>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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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또 그래. 응, 응, 응.
에, 여러분, 저희 시간대에서는 지금 오버워치가 망하고 있습니다.
참고로 저는 오버워치 안 합니다.
그럼 왜 하자고 한 건데, 씨발.
왜 하자는데.
네.
어쨌든 여러분 다른 영상으로 많이 찾아뵐 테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일동 기립
그래.
어?
대대장을 향하여 경례!
충성!
충성.
어쨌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
충성!
바이바이.
저기는 저기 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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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만 던지자 미친. 아, 어. 여러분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
바이.
유바.
아.
이바.
유바.